반갑습니다. 다공방입니다. 밤부터 비가 와서 지금 새벽까지 계속 비가 오고 있는데 이 비 오고 나면 날씨가 많이 추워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특히 목기린 키우시는 분들, 목기린은 추위에 되게 약해요. 그래서 빨리 노랗게 낙엽이 지면서 꽃이 잎이 다 떨어지고 잠을 자게 되는데 요런 부분에 미리 준비를 하셔야 돼요. 기온이 떨어지면 갑자기 잎이 막 노래지면서 떨어지니까 특별히 관리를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야만이 잠들기 전에 미리 조치를 해야지, 잠이 들어버리면 접붙이는 아이들까지 상태가 안 좋아질 수 있으니까 미리미리 따뜻한 곳으로 옮겨서 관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엄청 많이 기다렸는데 수입 개발이 드디어 들어왔습니다. 들어오기는 한 2주 전부터 들어왔는데, 봄에는 이게 뿌리하고 다 같이 붙은 상태로 들어왔는데 지금 검역에서 자꾸 뿌리 쪽에서 이 문제가 발생을 돼 가지고 몇 번 폐기 처분이 됐어요. 그래서 지금부터 저번 주, 저저번 주, 2주 전부터 들어왔는데 지금 요렇게 다 잘라서 들어와요. 잘라서 용가에 이렇게 접목된 아이들은 이렇게 뿌리 부분을 잘랐고, 잎이 들어오는 아이도 뿌리 부분을 이렇게 깨끗이 잘라 가지고 들어옵니다. 그래서 뭐 날씨가 이렇기 때문에 뿌리 내리면 크게 문제가 없고, 사이즈는 봄부터 확실히 많이 커졌어요. 보면 사이즈가 아주 풍성하죠. 물론 이제 조금 이렇게 빈약한 것도 있어요. 근데 요 아이들은 원래 종자 자체가 조금 이렇게 사이즈가 적은 종이다 보니까 밥수가 조금 적고 이러는데 전체적으로 봄에 비해서 커졌습니다. 자, 하나하나 제가 소개시켜 드릴게요. 요 위에 있는 거는 분홍충반이에요. 분홍충반. 꽃대를 지금 다 물었고 벌어지고 있는데 꽃이 이렇게 활짝 피면 분홍색의 가장자리 쪽으로 분홍색이 이렇게 진하게 나오기 때문에 상당히 꽃이 예쁩니다. 분홍충반. 봄에도 제가 잠깐 몇 개 이렇게 갖다 파란 것 같은데 아직 국내 거는 꽃이 제대로 안 나오겠죠. 이제 비슷해요. 그런데 요게 이제 조금 더 많이 나온 것 같네요. 보니까 꽃몽우리가. 분홍충반입니다. 분홍충반. 그리고 요거 깃털천사. 깃털천사는 뭐 찾는 분들이 너무 많아 갖고 물량이 없어 갖고 공급을 못 해드렸는데 이번에도 이제 요렇게 깃털천사가 왔는데 봄부터는 조금 더 밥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사이즈가 좀 커졌다고 가격이 오른 건 아니고 전체적으로 지금 한 20% 정도 단가가 올랐어요, 봄부터. 왜냐하면 우리나라도 지금 개발선인장이 너무 상태들이 안 좋았어요. 올여름에 날씨가 너무 덥고 이래갖고, 그래서 전체적으로 뭐 외국에도 다 그런지 전체적으로 물건 단가가 한 20% 정도 올랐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어쨌든 요거를 이제 통으로 팔기보다는 그러면 가격이 부담도 되고 하시니까 뭐 통으로 달라고 하시면 뭐 물론 통으로 드릴 거예요. 드리는데 대부분은 봄처럼 가격대별로 잘라서, 원하는 가격대별로 잘라서 판매를 할 테니까 꽃 사진을 보시고 원하는 아이들을 주문을 해주시면 거기에 맞춰서 제가 커팅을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연꽃인데, 연꽃은 제가 봄에 영상 올릴 때 한번 잠깐 소개만 시켜드렸죠. 너무 밥수가 없고 번식을 하기 위해서 순을 다 따버린 상태에서 빼대만 거의 왔었어요, 몇 개가. 그래서 그때는 이게 잘라서 팔 정도도 안 돼가지고 팔지를 못했는데 이번에 이제 연꽃이 왔습니다. 꽃이 아주 맑고 투명해요. 그리고 핫핑크가 지금 두 가지가 있는데 지금 연꽃하고 핫핑크하고 같은, 이렇게 여기 보면은 남바가 똑같은데 연꽃하고 핫핑크의 이제 차이가 뭐냐면 연꽃은 맑고 투명해요. 근데 핫핑크는 그냥 일반적인 다른 거하고 비슷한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 약간 설명을 하자면 약간 흐린 느낌. 꽃은 상당히 이쁜데 거기에 반해서 또는 연꽃은 아주 맑고 투명해요. 선명하다고 할 정도로 아주 꽃이 맑고 투명해요. 그래서 연꽃도 있고 핫핑크도 있고 사진을 제가 올려 드릴 테니까 사진을 참고를 해서 주문을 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게 봉황화라고 하는 건데 꽃이 지금 피었어요. 보시면 꽃이 상당히 이쁘죠. 어제 올 때는 싹 오므리고 있었는데 지금 제가 어제 오후에 받아 가지고 풀러 가지고 선풍기 밑에 이렇게 싹 전체적으로 정리를 했더니 꽃몽우리가 이렇게 벌써 벌어져요. 이렇게. 그래서 제대로 관리만 잘 하시면 지금 꽃몽우리 있는 아이들은 거의 꽃이 제대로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차피 잘라서 팔아도 꽃몽우리 있는 거를 우선적으로 위에서 잘라서 파니까 꽃몽우리 있는 거를 받으실 수 있는데 그 아이들을 수분 공급 같은 거를 잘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만이 꽃이 시들지 않고 계속 성장을 할 수가 있으니까 단순히 물만 주시지 마시고 그게 영양제 같은 거를 같이 혼합을 해서 잎에다가, 꽃에다가 직접 하시지 마시고 잎에 받으시면 잎에다가 이렇게 분무를 해주세요. 그러면 잎이 물을 흡수를 합니다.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관리를 하시는 게 지금 현재 꽃을 피울 수 있는 방법이죠. 자, 그 다음에 이게 황충반이에요. 황충반. 노란색, 완전 노란색. 이 충반 종류들은 전부 다 이렇게 국화처럼 꽃이 피어요. 그래서 충반이라고 하면 겹겹으로, 국화처럼 겹겹으로 나오니까 그거를 참고해 주시고, 요거는 노란 황충반이에요. 황충반. 그 다음에 요쪽에 있는 아이들은 백충반이에요. 백충반. All white라고 보시면 돼요. 하얀 거, 하얀 거. 원하는 가격대별로 사이즈를 잘라서 드릴 거고, 이제 중간중간에 보면 이렇게 오다 보면 이렇게 눌려져서 치여 가지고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이런 부분들은 제가 배송을 할 때 정리를 해서 항상 보냅니다. 그런데 이거를 어떤 분은 뭐 번식을 하려고 잘랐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가능하면 손 안 대고 보내는데, 문제는 이게 이제 치여 있기 때문에 우리가 배송을 할 때 발생을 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간혹들 있더라고요. 봄에 배송을 해보니까. 그래서 그런 건 아니고 배송 받을 때 이렇게 정리를 해서 치였거나 눌러졌거나 요런 하는 아이들은 제가 잘 정리를 해서 보내드립니다. 요게 방금 연꽃이랑 비슷한 핫핑크예요. 핫핑크. 꽃 색깔이나 모양은 거의 비슷한데 요 핫핑크는 약간 흐린 느낌, 연꽃은 아주 맑고 투명한 느낌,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요게 이제 엘레강스 보면은 아예 들어오지도 않았고 물건이 없어 갖고 올 주 못했는데 이번에 요렇게 엘레강스가 들어왔습니다. 꽃이 아주 품위가 있고 기부인 같은 느낌, 아주 꽃이 예뻐요. 그래서 꽃을 보시고 원하는 가격대대로 주문을 해주시면 거기에 맞춰서 제가 잘라서 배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금땡이는 봄에도 조금 많이 들어와시 가지고 찾는 분들이 꽤 많았었는데 이번에도 제법 몇 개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요 밑에 보시면 이게 이제 핫핑인데 요 핫핑하고 요 핫핑크하고는 틀려요. 꽃이 모양도 틀리고, 그래서 입장도 완전히 틀리죠. 지금 보시면 요 핫핑하고 요 핫핑은 입장 사이즈도 틀리고 모양도 조금 틀려요. 나중에 꽃을 이제 편집할 때 올리면 보시고 요 핫핑크도 상당히 이뻐요. 아주 진한 핑크. 이번에 처음 들어온 건데 요 핫핑하고 연꽃은 투톤이라고 보시면 돼요. 속장은 희고 겉장만 핑크색으로 물이 드는 종이라고 보시면 돼요. 가장자리 쪽으로 핑크색으로 연꽃은 좀 선명하고 맑고 투명하게 나오고, 요 핫핑크는 그냥 일반적인 상태에서 속장은 희면서 겉장은 핑크빛으로 물이 드는 거예요. 그런데 요 핫핑은 완전히 속장까지 진한, 이때까지 들어온 종 중에서는 제일 진한 거예요. 우리가 그 봄개발 중에서 보면 바이올릿 핑크라고 해갖고 되게 진한 핑크색이 있는데 그 톤하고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핫핑크. 요 핫핑크가 앞번에 봄에 들어왔던 것보다는 더 진해요. 봄에도 핫핑크가 있었는데 그것보다 훨씬 진해요. 바이올릿 핑크, 아주 진한 진달래색에 가깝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핫핑크 다 원하는 가격대대로 해줍니다. 그 다음에 요 금팽탕은 핑크, 그 다음에 오렌지, 흰색 요렇게 있습니다. 요것도 이제 사이즈별로 원하는 대로 말씀을 하시면 거기에 맞춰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해서 이번 파스에는 요렇게 이제 전체적으로 쭉 한 10가지 정도, 총 10가지 정도 쭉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사진을 보시고 주문을 해주시면 거기에 맞춰서 제가 커팅을 해서 배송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봉황화는 물건이 별로 없어요. 들어온 자체가 수량이 몇 개 없어 가지고 제가 다 가지고 왔는데, 일단은 꽃이 너무 화려하고 이쁜데 보시면 다른 거에 비해서 밥수가 좀 적어요. 그래서 커팅을 해서 보내고 나면 이게 아마 빨리 소진이 될 것 같아요. 워낙 전에부터 찾는 분들이 있어 가지고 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 가지고 주문을 지금 받아 놓은 상태인데, 일단 선주문 하신 분들도 있고 그렇지만은 일단은 어차피 커팅을 해서 보내야 되기 때문에 빨리 주문을 안 하시면 나중에는 이제 소진이 될 거예요. 그리고 지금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요 황금 개발 같은 경우에도 예년 같으면 지금 시즌이라서 물건이 엄청 많이 나오는데 올해는 이 농장도 하우스 한 동이 거의 다 죽었대요. 대품이. 그래서 농장에서 출하할 수 있는 물건이 300개밖에 없다고 농장 사장님하고 제가 봄부터 연락을 해가지고 미리 선 주문을 해놨었는데, 올여름에 너무 날씨가 그래가지고 황금 개발이 전멸을 했대, 전멸을. 그래가지고 농장 비닐하우스가 몇 동이 되는데 아예 한 동은 그냥 다 죽어버리고 나머지는 그나마 이제 상태가 좋은 아이들을 뽑았어. 골라서 했는데 150개는 이미 돈을 받아 가지고 선 주문이 들어와 있는 상태라서 줄 수가 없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300개 중에 150개는 이미 그 도매상, 중간 도매상들이 선점을 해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가지고 올 수가 없었고, 나머지는 제가 이제 한 120개 정도를 줄 수 있다고 해가지고 120개를 다 찜을 했었어요. 다 찜을 해가지고 제가 이제 직접 갈 수는 없죠. 거리가 머니까. 그래가지고 요 부산에 그 운송하시는, 하회단지 운송하시는 그 사장님한테 부탁을 해서 120개를 전부 다 찜을 했어요. 선찜을 해갖고 농장에 예약을 해갖고 요거는 부산에 누가 가질러 올 거라고 해서 이렇게 딱 미리 경매장에 나가기 전에 이렇게 예약을 해 놓은 상태였는데, 이 사장님이 가지고 오다가 중간에서 한 절반은 뺏겼대요. 한 50개 정도를 뺏겨 가지고 제 손에 가지고 온 게 한 80개 밖에 안 돼요. 80개. 그래갖고 어쩔 수 없이 뭐 그래도 이 지금 300개 중에 80개라도 가지고 왔어. 천만 다행이죠. 그래서 지금 선 주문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았어요. 이 황금 개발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선 주문하신 분들 지금 다 어제 택배 보내고, 그러니까 그저께 가지고 와서 선 주문하시는 분들 먼저 문자 드렸고, 그 다음에 밴드에 제가 먼저 올려드렸어요. 항상 밴드에 먼저 올려드립니다. 항상. 왜냐하면 이제 어차피 요 다육이 공부방으로서 유튜브 다공방 이래 가지고 밴드를 하나 만들어 갖고 이벤트도 하고 관리를 하기 때문에 그 들어오시는 분들은 먼저 항상 유튜브보다는 먼저 올라갈 거예요. 먼저 항상. 그래서 거기 먼저 올려드렸고, 지금 영상을 올려드렸더니 지금 주문이 어제 그저께 이틀 동안 엄청 많이 들어와 가지고 지금 80개 중에서 지금 대충 세 보니까 한 30개 정도 남은 것 같네요. 그래서 요거 지금 이게 끝이에요. 대품은 이게 끝입니다. 나중에 15cm 포트에는 12월 달 되면은 이제 조금 출하가 된다고 하는데, 일단 대품은 올해 이게 끝입니다. 4만원, 4만원이에요. 4만원. 황금개발, 황금개발. 그리고 이게 화분이 노란색 화분, 요 화분을 지금 택배를 몇 번 보냈는데, 이틀 보냈는데 배송 과정에서 화분이 깨졌다고 하시는 분들이 몇 분 계시더라고요. 이게 다른 거에 비해서 잘 깨져요. 노란 게 이렇게 탁 눌리지면 이게 딱 깨져 버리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아시는 분인지는 모르겠는데 미리 까만 분으로 분갈이를 해서 보내주세요 하시는 분이 몇 분이 있어서 이 노란 게 더 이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택배 받은 분들이 이 노란 게 많이 깨졌대요. 한두 분이 아니고 제법 한 5분 정도 연락이 왔어요. 화분이 깨져서 왔다고. 그러니까 이게 집어 던져서 깨진 게 아니고 박스를 이렇게 차곡차곡 재다 보니까 눌려져서 깨진 것 같아요. 식물은 크게 문제가 없는데 화분만 깨졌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미리 까만 분으로 교환해서 보내달라고 하면 그렇게 해서 보내드릴게요. 사이즈가 조금 이제 화분 사이즈는 조금 작더라도 까만 거는 아주 단단해요. 야물고. 그런데 이 노란 거는 플라스틱이 좀 얇아요. 그래서 이게 재질이 좀 다른 것 같아요. 일반 우리 쓰는 까만 플라스틱 분하고. 그래서 옆에서 이렇게 탁 눌리 보니까 똑 하고 이렇게 깨져 버리더라고요. 까만 거는 이렇게 세게 힘을 줘도 잘 안 깨지는데 노란 거는 조금만 힘이 가해져도 깨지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미리 예방하기 위해서 까만 분으로 교환을 해 달라고 하면 분만 이렇게 쏙 빼요. 뭐 흙을 드는 게 아니고 분갈이를 하는 게 아니고 분만 쏙 빼서 까만 분으로 옮겨서 배송을 해 드릴 테니까 미리 까만 분으로 교환을 원하시는 분들은 미리 주문하실 때 그렇게 말씀을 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황금 게발까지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